텐트가 옆에 봐봐. 엄청 조그만하지?
귀엽다.
여기서 책을 빌려다가, 일로 와봐.
응.
책을 빌려다가 저 텐트 안에서 보는 거야. 누워가지고 그냥 아주 좋지. 이러니까 꼭 내가 울산 홍보대사 같다, 그지?
그러게.
그냥 공터에서 공터. 그래서 청보리를 심어가지고 청보리 축제 뭐 이런 걸 하더라.
음.
그래가지고 이제 보리쌀을 갖다가 막 나눠주고 이랬었어. 여기가 왜 정원이 된 줄 알아? 내가 있어서. 내가 여기 있어서야 진짜. 우리나라에 국가 정원이 몇 군데 있는 줄 알아?
내가 알기로 한 두 군데?
그 어딘데?
순천!
어! 공부하고 왔네.
아니, 그 상식이지.
<laughs> 순천하고 여기밖에 없다는 거야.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음.
여기 하필이면 울산 여기 있단 말이야. 왜? 그러니까 진짜 거짓말 아니고 요 강 건너서 살았었어. 지금 사는 집 전에 이 강 건너 살았었다고.
아, 아.
강 건너 뭐가 있어? 산속에 살았단 말이야 내가. 근데 내가 여기 딱 오고 난 다음에 여기가 이제 국가 정원이 된 거지.
아.
본인 옛날에 저기 아파트 살았지? 살았잖아 저기. 아파트 살다가 빚쟁이들 찾아와가지고 <laughs> 쫓겨났잖아.
음. <laughs> 어이가 없네. 포즈를 취하세요. 다리 길게. 배 집어넣고. <laughs> 멋집니다.
나는 이렇게 나무들 있잖아. 이런 나무들이 참 좋더라고.
음. 음.
미쓰리?
음.
국가 정원이 되려면은 기준이 있어.
음. 음.
삼십만 평이 돼야 된대. 삼십만 평이면 어마어마하겠지.
와, 여기 삼십만 평이 되구나.
그래. 그래서 원래 여기가 정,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 대나무밖에 없었다고. 그런데 이렇게 국가 정원이 된 게 왜? 내가 이사를 와서 이 동네에, 어? 일단 쉬세요. 근데 꼭 우리가 나와서 촬영할 때마다 날씨가 흐리더라고. 비가 올라오고 그러고.
음, 그렇네.
매번 그랬어. 왜 그럴까? 그래서 구독자가 안 느나?
<laughs>
야, 여기 봐봐. 여기 건너갈 수 있겠어요?
자, 거, 어, 건너가 밀어줄게. 우다다다다다. 아, 이쁘다. 푹 들라고. <laughs>
야, <laughs> 큰일 나라고.
느낌 좋았지? 북신북신. 반응이 없네, 반응이 없어.
<laughs> 너 일로 와봐.
<laughs>
<laughs> 네가 들어가 봐.
안 돼, 나는 몸무게 많이 나가서.
죽순을 모형으로 한 현대미술.
현대미술. 응.
엄청 크지?
엄청 크네.
큰 거 좋아하지?
응, 현대미술.
어. 가자. 여기 가족들끼리 울산에 오면은 꼭 한번 와볼 만한 곳이지.
응. 응. 그렇지.
야, 이 나무 너무 멋있다. 이거라.
어? 그 나는 쨍한 날씨보다 이런 날이 훨씬 좋아.
응. 나도.
그리고 너 그런 얘기 들어봤니? 너 교회 다니지?
응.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올 때 <laughs> 광야에서 하나님이 구름 기둥을 세워가지고 그늘을 만들어 줬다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응.
지금도 봐, 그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좋아. 우리 축복받은 사람이다.
응.
어?
응.
오늘 엄청 더웠어, 봐봐.
아니, 갑, 갑자기 또 목사님
야, 배롱나무다, 배롱나무. 배롱나무. 이제 배롱나무 끝물이야.
집에서 이걸 키운다고?
백 일 동안 핀다 해가지고 백일홍이라고 해.
백일호.
목백일홍이라고도 해.
음, 음.
여기 원래 요 위에 새들의 보금자리들이 있었단 말이야.
음.
그래 인간들이 지금 자기들이 그거를 즐기기 위해서 그걸 다 해쳤단 얘기지. 그게 좋은 게 아니야. 건강 더하기 뱃살 빼기 삼십오 인치 이상이지.
음.
하나도 안 걸리지. 아주 자연스럽게 <laughs> 수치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거 몇 인치예요?
삼십오 인치인데 이거.
걸리는 게 없어요.
음.
걸리는 게 없죠? 이거는 몇 인치예요?
삼십삼 점 오 인치.
삼십삼 점 오 인치?
응.
아, 요새 살짝 닿네. 살짝 닿는다 이제. 요거는요, 라지 삼십 점 오, 삼십이 인치.
음. 삼십 점 오.
원래 이게 내 인치야.
음.
보통 대부분 남자들은 아무리 작아도 이 인치 되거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 나 M 사이즈인가 그러면? 자, M 사이즈 이십팔에서 이십구. 어, 잠깐만 있어봐. <laughs> 나 불렀어? 잠깐만 있어봐. 이거 다르죠?
휘어져 가지고 봤어 얘들아.
예. 네.
여기가 더 넓어 이거보다.
아, 이거보다 이거 더 넓다.
여기가 더 넓어.
아, 그래서 예, 일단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 힘줘.
이거쯤이면 나 원래 내가 M이야, M. 원래 사이즈가 M이야. 원래 M이라고.
그러니까 들어가라고. <laughs> 들어가라고.
원래 M이라고.
<laughs> 쑤셔놔, 쑤셔놔. <laughs>
되잖아. 그 내가 M이라고 했잖아.
응. 그 다음에 이십육, 이십칠.
이거 뭐야 이제? 내가 군대 가기 전에 이십육이었어, 허리가.
응.
할 수 있다. 봐봐라.
벌리지 말고. 쑤셔놔.
맞지? <laughs> 다 된다. 다 된다. 이 프리 사이즈다, 이 바지도. 프리 사이즈다, 나.
자, 이십사, 이십오 인치도 합시다.
자, 어?
어.
자, 나 여기 들어가는 순간 바로 아가씨다. 아가씨다.
배 힘주고 쑤셔놔, 쑤셔놔, <laughs> 쑤셔놔. 아가씨!
와.
아우, 아가씨, 아가씨 되셨어요.
네가 해보세요. 자,
나 바로 여기?
진짜 재미없네. 키재기.
대나무처럼 쑥쑥 내 키는 얼마일까요?
봐봐, 봐봐. 지금 이 기준이 몇인 줄 알아? 이 기준이 백오십오야. 백오십오.
그거 어떻게 알아?
자, 백오십오, 백육십오.
잠깐만.
다 백칠십오. 백, 조, 조용하세요.
나, 나 백칠십오야, 그럼?
오지 마세요. 거기서 찍으세요, 그냥. 백칠십오. 어, 더 좀 크네요, 내가.
어.
백팔십오. 아, 백팔십오는 조금 안 된다.
백팔십이다. 어.
백팔십삼 정도?
본인 키가 백팔십삼이라는 거야? <laughs> 노코멘트.
이 대나무 밭을, 아니, 그만하세요.
백팔십삼의 키나 보세요.
이 대나무 밭을 통과하면은 여기 바로 강으로 나오게 돼 있다고. 저기 얘기, 옛날에 내가 살던 집이 있어. 보여? 저기 위에?
응, 응,
보이지? 이 전망대 저 위에 보면은 카페가 있는데 저기가 회전을 해.
응.
앉아 있으면은 계속 돌아, 어지럽게. 그래서 안 가요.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그래, 맞아. 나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내 자리가 바뀌었더라고.
이 정도로 굵어. 이봐. 이봐. 국가에서 나라에서 다 관리를 한단 말이야. 돈을 대면서. 근데 왜 나는 관리를 안 해주냐 말이야. 국가에서. 나도 관리해달란 말이야.
무형문화재가 되면 되겠네. 그러면은 국가에서 관리해 주잖아.
내 뱃살 좀 관리했으면 좋겠다. 국가에서. 그 대나무 냄새, 특유의 냄새. 우리 대나무 이런 걸로 밥도 지어 먹고 하잖아.
대나무밥.
어, 대나무 밥 맛있지? 그런 냄새가 난다. 아니, 내가 진짜 많은 데를 돌아다녀 봤는데 우리나라 중에서 여기처럼 대나무 많은 데가 못 봤어, 내가.
응.
그러면 또 누군가는 있다고 하겠지.
응.
근데 진짜 여기만큼 대나무 많은 데가 없어요. 그 정도로 여기가 대나무들이 많아. 어떤 놈은 굵은 애들이 있고 어떤 놈들은 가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음.
사람도 똑같아. 어떤 사람은 굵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알겠어?
음.
네.
그럼 뭐야? 굵은 사람, 가는 사람.
나 굵은 사람이지.
아!
왜? 안 굵어 보이나?
오늘 십이 일.
십이 일? 내일이 월세 주는 날이에요. 스튜디오.
한 달 한 달 진짜 빨리 가겠다.
스튜디오 임대료 주는 날인데.
근데 그런 거는 빨리빨리 주면 좋아.
어.
나도 오피스텔 갔는데 아침에 딱 눈 뜨면 들어와 있어.
어. 어. 아, 오피스텔 임대인이에요? 부자네, 이 언니.
지금 너무 가슴이 아파.
아니, 있어봐봐.
아파 있어, 쟤.
월세 한 달에 얼마 받으세요?
월세 한 달 사십오만 원이야.
우와! 사십오만 원 받는다고?
이제 얼마 되냐 물어봐줘.
아, 그 건물 이자 얼마나 했는데요?
삼십팔만 원. <laughs> <laughs> 그래 얘기하지 마.
뭐야 이거 뭐 필터야?
그래.
<laughs> 돈 흘러가는 필터네.
어, 그래 얘기하지 마.
여기가 밤에 오면은 좀 더 분위기가 있지, 그지?
힘듭니다.
어, 어.
여기 물이 참 맑고 물고기가 굉장히 많은데
물, 물이, 물이 맑다고? 아, 좀 앉았다 가자. 아, 오래 걸으면 허리가 이렇게 아프더라. 어떨 때 보면.
어떨 때 보면
아니, 평상시에는 안 그런데 어떨 때 보면 허리가 아파.
응. 그 전날 허리를 많이 썼나 보다.
허리를 어떻게 쓰는데? 미쓰리, 본인이 만약에 식물로 태어났다면 뭘로 태어났을 것 같아?
아, 그 생각 안 해봤네. 아니, 뭘 태어났을 것 같아요?
강아지 뿔? <laughs> 쌍꺼풀 했죠? 언제 했어?
아, 네.
몇 살 때 했어요? 아주 자연스럽네. 맛있지?
음, 맛있어?
어.
쭉 마셔. 멋지다.
어?
멋져?
보는 눈은 있어갖고.
<laughs>